서울은 저한테 있어서는 되게 불균질한 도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시라는 속성 자체가 다양한 요소들이 섞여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불균질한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겠지만, 서울은 특히 이제 역사가 굉장히 깊고 경제 발전을 굉장히 빠른 시기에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 이후의 변화의 속도나 여러 가지 것들이 제가 경험해본 다른 도시에 비해서 훨씬 극단적으로 섞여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 도시 환경 공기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인식하고 있지 않아도 이렇게 숨을 쉴 때 항상 이렇게 공기가 우리 주위를 감싸고 있는데, 물리적 환경도 마찬가지로 원하든 원하지 않던 경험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경험을 하게 되는 그 환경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우리 삶의 질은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예전에 뭐 출퇴근을 하고 등하교를 하고 서울을 경험할 때 뭔가 되게 피곤하다고 생각을 이제 늘 했었는데, 내가 체력이 약해서라던가 그런 개인적인 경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의 전문적인 직업으로 받아들여서 보기 시작하니까 아, 우리 도시가 많이 불친절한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불필요한 에너지를 많이 쓰게끔 하는 경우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정말 더 좋은 환경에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인식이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 한 군데 있는데요. 용산에 있는 아모레 퍼시픽 건물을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합니다. 거기에는 이제 건축가로서의 제가 보는 어떤 아주 섬세한 디테일이나 훌륭한 재료의 사용이나 건물의 관리 상태나 뭐 여러 가지 칭찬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그 건물을 가장 좋아하는 건물로 꼽는 이유는 그 모든 섬세한 것들의 목표가 결국은 그 건물의 공공적인 특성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건물은 내가 굉장히 어, 예쁘다, 내가 잘났다, 나는 되게 좋은 건물이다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건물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고 인식하지 못하지만 들어가고 나가고의 경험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로비 공간의 그런 공공적인 느낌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공공건축에서도 또 일반 건축에서도 아, 건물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이 공공성이 이렇게 사람들에게 즐거운 경험을 하게 하는구나라는 어떤 교과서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축물 자체는 공공적이지 않은 건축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단독주택 하나를 지어도 단독주택은 도시 안에 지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 건물을 갖고 있는 공공적인 속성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건축 설계를 하고 도시 환경을 만들어가고 할 때 자기의 건물뿐 아니라 그 건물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공공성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주변과의 관계를 더 잘 맺으면서 나아갈 것인가 고민이 많으면 도시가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양성이 있는 서울에서 저희 아이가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이 서울역의 서부역 쪽이에요. 서울역 광장을 떠올리시면 이제 동쪽 많이 인식하고 있는 이 서울역의 이미지가 있고요. 회사가 있는 곳은 굉장히 오래된 이제 서계동이라는 동네인데 봉제 공장도 많이 있었고 지금 십 년째 이제 재개발 지역으로 묶여 있어서 이제 개발이 안 되는 아주 낙후된 그런 동네예요. 이렇게 오래된 것들을 편리하게 고치기 위해서 도시의 어떤 조직들을 없애고 아파트 단지를 만들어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과연 우리 아이가 편리성이 강조된 어떻게 보면 균질한 아파트 단지에서 자라기를 원하는지, 편리함은 좀 덜하지만 여러 가지 다양성이 있고 색깔이 있고 시간이 있고 흔적이 있는 이런 곳에서 자라기를 원하는지, 어, 저는 그 두 가지의 장점을 잘 취하는 그런 도시에서 저희 아이가 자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땅이 중심이 되고 자연이 중심이 된다는 것은 결국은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로의 전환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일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많은 큰 결정들이 사용하거나 그곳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인 이유, 아니면은 자본의 논리, 아니면 행정적인 이유, 다양한 기술적인 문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서 사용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그것에 맞추어서 자기 일상을 다시 바꾸어 나갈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만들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이런 도시 안에 자원들을 가지고 조금 더 사람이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로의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